오랜 기다림. 삼 년 육 개월의 기다림. 성도들에겐 연단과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속히 만나길 손꼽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애타는 마음으로 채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에 우연은 없습니다. 뜻밖의 찾아온 시련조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계획 속에 진행되는 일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하나님을 향하여 도움을 구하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박윤식 목사님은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시편 사십 편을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얼굴과 마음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다시 발을 듣고 만나기 위해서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랑하는 자식과 애인들을 그렇게 보고프다면 아마 말라 죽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여러분들, 천국의 백성된 하나가 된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하나같이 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간절히 기다리고 기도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심을 들으셨도다. 들으셨도다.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육일 기도의 응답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기다리는 종교입니다. 성경 볼 때 일관된 사상은 너의 주가 언제 임하는지 몰라. 새벽, 낮, 오후, 밤 언제 임할지 몰라. 늘 깨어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우리 기독교는 기다리는 종교예요. 저도 기다리고 여러분 기다리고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날짜까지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삶이었다면 기다리는 미덕, 기다리는 은혜를 받아야 될 줄 압니다.
기다림의 열매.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육일 하나님의 기적적인 축복과 권념의 은혜로 삼 년 반 만에 돌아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이들, 그리운 얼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감격의 만남과 함께 세계선교 삼백 교회 돌파 기념성회를 가졌습니다. 세계선교 역사의 결실에 감사하는 자리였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등 북미 칠십여 곳에 새로운 교회가 설립됐고 호주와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일본, 중국에 이르기까지 이백삼십여 개의 교회들이 세계 도처에서 그리스도의 깃발을 높이 들었습니다. 삼 년 육 개월은 동서남북으로 뻗어나간 복음 전파의 행군이었습니다. 박 목사님은 해외에 계시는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숨가쁘게 움직이셨습니다. 성도가 있는 곳마다 찾아다니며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흩어져 있던 성도들을 모으시고 양육하는 데 힘을 쏟으셨습니다. 곳곳에 복음의 전진기지를 위한 교두보를 세우시고 세계 선교를 위해 필요한 모든 터전을 닦으셨던 것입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구속사를 이루는 여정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노아 때 홍수의 물이 감하고 땅이 마르기를 초조하게 기다린 일 년 십 일. 사랑하는 라헬을 아내로 맞기 위해 야곱이 땀 흘렸던 칠 년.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이 헤어졌던 아버지를 다시 만나기까지 이십삼 년. 캄캄하고 답답한 터널을 지나는 것 같지만 간절한 기다림의 끝에는 반드시 복된 만남이 있습니다. 박 목사님은 늘 예비하라, 깨어라, 준비하라 당부하셨습니다. 재림의 소망을 절대로 놓지 말고 꼭 붙들고 기다리라는 권고의 말씀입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단장하는 것. 그것이 재림의 소망을 굳게 붙잡는 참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그날을 그리워하고 있습니까? 기다림의 버팀목은 사랑입니다. 주를 사랑하는 자만이 의심 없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간절히 외쳤던 기도가 이제 우리의 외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